지금부터 함께 성령 충만으로 배워보겠습니다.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성령 충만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하나님 자녀. 환난과 핍박이 와도, 환난과 핍박이 와도 믿음으로 이기고 짠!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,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해요. 할렐루야 찬송할 때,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큰 뜻을 이루어가요. 둘, 셋, 넷. 지금까지 성령 충만으로 배워보셨습니다.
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성령 충만으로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하나님 자녀. 환난과 핍박이 와도 믿음으로 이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요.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큰 뜻을 이루어가요. 성령 충만, 성령 충만, 성령 충만으로 예배하고 전도하는 우리 주님의 용사. 사탄의 시험이 와도 말씀으로 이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해요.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지요.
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지요.